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제네시스 파산 이슈에 이어 후오비 거래소에 대한 여러가지 많은 소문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이 후오비를 인수하고 나서 여러가지 문제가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는데 현재 후오비는 내부 직원과의 소통 그룹을 완전히 폐쇄했고 직원들과의 모든 소통이나 피드백 채널도 차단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FTX에 이어 후오비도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올라온 후오비 직원의 리트윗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후오비에 대한 이슈는 진실이며 저스틴 선이 강제하고 있다면서 모든 채널 그룹이 막혔고 내부는 이미 파업 상태이며 모두 권익을 지키기 위한 생각뿐이다. 일하는 사람이 없고 심지어 버그에 대한 피드백 그룹도 막혔다는 트윗이 달리면서 후오비가 지금 운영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여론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후오비의 상황을 보면 작년에 엄청 핫했던 셀시우스 파산, FTX 사태와 바이낸스 뱅크런 사태가 생각나실 텐데 지금 현재 후오비의 상태 또한 너무 심각한 상황입니다. 후오비에 예치하였던 회사 자금을 인출하는 경우도 발생하였고 직원들의 연말 보너스도 없애고 1200명 규모의 직원을 절반 가까이 해고할 예정이며 고위 임원들의 연봉 삭감도 준비 중이라는 내부 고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스틴 선 코인이라고 불리는 트론의 스테이블 코인 USDD가 3개월 동안 pegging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라메다 리서치와 FTX 파산을 교훈 삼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후오비 글로벌의 준비금 대차 대조표를 가져왔는데 후오비 글로벌 역시 자체 발행 토큰인 HT 토큰이 상당수를 차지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미 테라루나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의 위험성과 거래소 자체 발행 토큰인 FTT 토큰으로 작년 두 번의 선례를 겪은 상황에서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후오비의 대표 코인인 후오비 토큰 역시 최근 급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후오비에서 계속되는 출금 러쉬가 일어나고 있는데 트론이나 후오비 관련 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손실 최소화 전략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